준혁TV입니다. 오늘 제가 얼룩말 접기 도전해 볼 건데요. 설명 앞서서 바로 접을게요. 일단은 이 얼룩말 무늬가 뒤로 접기 하고요. 아, 맞다. 이 색종이는 어디에서 구하냐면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여기 동물 무늬 색종이가 있는데 이 중 첫 번째 있는 이 색종이를 썼어요. 그러면 이제 시작할게요. 일단은 이 얼룩말 무늬가 아래를 보도록 한 다음에 이제 이쪽 무늬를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반을 접어서 펴주세요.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. 아이스크림 접기 아주 쉬워요. 쉽죠? 근데 제가 여기에서 뭔가 필요한 게 있어요. 바로 조수 타임! 조수 나와주세요! 네, 조수가 왔고요. 조수는 필요 없었는데 다시 왔어요. 이제 계속해서 조수 문 좀 닫아주세요.
알겠어. 아이,
좀비 조수인가? 아무튼 이렇게 해주세요. 아이스크림 접기 한 다음에
안 되겠다.
여기 있던 이것을 중간에 맞춰서 접고요. 좀 기다려드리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제 이거를 펴줍니다. 그리고 여기를 이제 어떻게 접냐면 이쪽을 보세요. 이렇게. 이건 제가 알아서 한 겁니다. 제 머리에 있는 속삭임을 따라서 한 거기 때문에 오해받지 않고 싶습니다. 이걸 두 개 해줍니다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뭔가 안 보이시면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자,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반 접습니다. 반 접고 이제 얼룩말은 이제 또 다리를 접어야 하니까 이렇게 해주시고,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,
조수 타임은 일단 끝났습니다.
네, 이제 조수 필요 없었습니다. 혼자 있는 게 외로워서 조수 타임 한번 썼는데,
1분 더 같이 해줄게요. 1분만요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리 하나를 더 생성할게요.
근데 방학한 기분이 어떤가요?
이봐요, 지금 방학해서 영상 오랜만에 찍는데 방해하지 마세요.
네.
자, 이제 왜 오래되네요. 자, 이렇게 합니다. 이 아래는 무조건 이게 들어있고요. 이거를 접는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올립니다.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저 끄트머리를 일로 아래로 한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을 접는 다음에 반틈 접습니다.
조승 네, 진짜로.
이때 이렇게 됩니다. 네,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뭔가 잘못 접었나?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손 좀 보고요. 네, 이제 됐네요. 자, 이렇게 됐죠? 이제 이걸 핍니다. 그러면 여기 이거 있죠? 이거를 중간쯤으로 가게 합니다. 중간이 제일 좋군요, 저한테. 네, 좋아서 한 거 아니고요. 왜 자꾸 안 되는 거야? 잠깐만요. 이거 다시 분리해 주시고요. 여기 얼룩말 여기 있었던 곳까지만 해주시고, 이렇게 접어주시고 반띵. 여기 혹이 있죠? 혹을 사라지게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펴주십니다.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뒤를 돌아서 혹을 자극 해줍니다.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접으면 다리가 짧아집니다. 이렇게 다리가 짧아지는데 이 다리를 올립니다. 이제 다리가 하나 완성됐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다리와 꼬리가 생성되고 이쪽을 마리 얼굴로 하겠습니다. 일단은 마리 얼굴을 여기 끝에 있죠? 끝에를 위로 올립니다. 그 다음에 점 찍어서 끝에가 이제 이 정도 간격 센치로, 요 정도 간격 센치로 하신 다음에 다시 펴서 뒤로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을 좀만 꺾겠습니다. 이렇게요. 이거 말입니다. 좀만 더 있으면 말이 되고요. 이렇게 해줍니다. 이제 힘드네. 작업이 너무 힘들어요. 자, 이렇게 그냥 얼룩말이 힘들다. 땀순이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일단 다리를 이렇게 합니다. 그 다음에 또 한 이렇게 아래로 접고 이 짧은 짧은 꼬리 있잖아요. 꼬리는 조금만 조금만 뒤로 빼줍니다. 그러면 완성. 근데 왜 다리가 안 벌려지냐고요? 걱정 마세요. 잠깐만요. 어후, 힘들어. 자, 여기 가위로 이 얼룩말에 맞게 다리를 잘라줍니다. 어디 자르냐면 잠깐, 잠깐 거기 뭔가 이제 오해하시는 분 있죠? 자, 이렇게 다리가 벌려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꼬리는 아주 꼬랑지하게 해주십니다. 그리고 여기 다리는 벌려지고요. 잘 벌려지고 다리도 잘 벌려지고 특히 매력적인 눈빛 뿌뇽. 네, 이렇게 얼룩말이 완성됐습니다. 엄마, 이 가위도 나한테 나 가위상을 받은 이 얼룩말. 네, 준비물은 가위뿐이고요. 아시겠죠? 이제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아뷰!